네, 다음은 현성인의 반 학생들의 키를 조사해 나타낸 상대도수 분포표인데 일부가 찢어져 보이지 않는다. 자, 160 이상인 학생이, 자, 여기 아래쪽을 얘기하죠. 자, 전체의 65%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여러분 반대로 그러면, 자, 160 미만 있죠. 자, 이렇게 미만은 그러면 몇 퍼센트가 되겠습니까? 네, 35%가 되겠죠, 여러분. 자, 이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요. 자, 키가 155 이상 160 미만인 요 학생 수를 자, 구해보자라는 거예요. 자, 우리 상대도수 문제가 나왔으니까 일단 우리 자, 요 그림 하나 그리고 시작합시다. 자, 여러분 여기 자, 빈칸에 들어가야 되는 것은 그 상전이죠. 자, 그는 그 도수를 얘기하는데, 자, 여러분 요 세 개 중에서 두 가지를 알면 나머지 하나는 자연스럽게 알아낼 수 있지. 자, 지금 도수하고 상대도수가 주어졌습니다. 자, 그 도수가 4고요. 상대도수가 0.1이라는 거죠. 자, 그럼 전체 도수 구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자, 전체 도수부터 구해주시면은, 자, 전체 도수는요. 자, 그 도수를 상대도수로 나누면 되죠. 자, 지금 그 도수가 4고요. 상대도수가 0.1이니까 분모 분자에 10 곱해주시면 전체 도수는 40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요 35%라는 것을 이용을 해봅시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 자, 이 160, 키가 160 미만인 학생이 35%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요거의 35%를 구해주시면은 40 곱하기 100분의 자, 35를 계산해주면 되겠죠. 자, 공 하나 약분할게요. 그리고 자, 5로 약분합시다. 자, 그럼 5, 7, 2, 35, 2, 다시 2로 약분해 주시면 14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, 여러분. 자, 이렇게 두 칸이 14명이라는 거예요. 합해서 14명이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, 자, 이 부분은 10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정답은 10명이 되겠습니다.